안녕하세요. 오기이모입니다. 오늘은 십자 패턴을 이용해서 clutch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패턴을 만들기 전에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좌우로 해서 칼선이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접히는 구조예요. 이게 십자 패턴입니다. 반으로 접어진 패턴을 이용해서 똑같은 라인에 똑같은 간격으로 해서 패턴이 만들어집니다. 컴퍼스나 디바이더를 이용해서 라운드 각도도 조절하실 수 있어요. 저는 30 사이즈로 해서 만들었습니다. 만들고자 하는 패턴보다 조금 더 큰 패턴지 준비해 주시고 그 위에 중앙에 칼선을 내주는데요. 중앙은 아무 곳에나 상관없어요. 비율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반을 접어서 다시 한번 칼집을 내주는데요. 그 칼집 난 부분 위에 다시 한번 칼선을 내주세요. 이게 십자 패턴의 중심이 되는 겁니다. 지금은 정중앙에 중심선이 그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패턴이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생겨요. 이 부분은 과감하게 잘라주시고요. 중앙에 칼선에 맞춰가지고 15cm 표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파이핑하고 바느질 들어가는 여유분 8mm 표시를 해주시고요. 반을 접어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표시를 해주시면 이게 가로 사이즈 30 사이즈의 여유분 8mm가 표시가 되는 겁니다. 가로로 반을 접어서 칼집 난 곳을 다시 한번 표시를 해주시고요. 칼집 난 곳을 연결을 해서 재단을 해주시는데 재단을 하실 때 한쪽 부분 먼저 하신 다음에 또다시 세로로 반을 접어서 완전히 잘라내 주시면 이게 가로 사이즈 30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칼집을 내주는데 지금 칼집 내준 곳은 8mm 여유분을 준 곳입니다. 이 부분은 연결을 해서 볼펜으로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세로 사이즈도 똑같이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칼선을 중심으로 해서 10cm 표시한 후에 8mm 라인 여유분 표시를 해줍니다. 패턴을 세로로 접어서 좀 전에 표시해둔 곳 칼집을 다시 한번 내주시고요. 패턴을 펼치신 다음에 8mm 라인 표시되어 있는 곳을 따라서 다시 한번 재단을 해줍니다. 가로로 다시 한번 반을 접어주시고 나머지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잘라내 주시면 가로 30, 세로 20 사이즈의 패턴이 완성이 됩니다. 8mm 여유분 표시된 곳도 위아래로 칼집을 내서 표시를 해주신 다음에 볼펜으로 다시 한번 표시를 해주고요. 패턴에는 모든 정보가 다 표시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라인을 표시를 해주는 건데요. 이 부분은 굳이 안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나중에 보기 편하라고 미리 해두는 겁니다. 패턴에는 이게 어떠한 패턴인지 표시를 해주는 게 좋은데요. 저는 가로, 세로 사이즈 표시를 해주고 여유분이 얼마가 들어가 있는지 표시를 해줬습니다. 이제 clutch 밑부분에 들어가는 라운드를 넣어줄 건데요. 디바이더나 컴파스를 이용하시면 더 편하게 만드실 수 있고요. 저는 3cm 간격으로 해서 만들어 줄 거라서 모서리 끝부분에 맞춰서 일단 간격을 맞춰 주시고요. 양옆으로 3cm 들어간 곳에 중심점을 두고 라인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디바이더로 표시를 해서 라인이 잘 표시가 안 나는데요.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디바이더로 그려진 라운드를 잘라내 주시면 됩니다.
세로로 패턴을 접어준 다음에 똑같이 라인을 맞춰서 잘라내 주시면 돼요. 이제 본판 사이즈는 완성이 됐어요. 가로 30에 세로 20 사이즈 패턴이고요. 여유분으로 8mm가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안감도 5mm 정도 작게 재단을 해주시면 되고요. 패턴 중앙 중심을 따라서 중심점 부분 표시해 주시고 시접 라인 들어가는 곳 표시를 해주시면 패턴이 완성이 됩니다. 패턴 만드는 거를 한번 해달라고 하신 분이 계셔서 영상으로 만들어 봤는데요. 십자 패턴의 원리를 알면 굉장히 편하게 패턴을 만드실 수 있으니까 이거 참고하셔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